옛날 옛적 조선 숙종 시대 깊은 산자락에 자리한 외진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 끝자락 소나무 숲에 둘러싸인 작은 오두막에 서윤이라는 사내가 홀로 살고 있었답니다. 서윤은 중인의 아들로 태어났으나 스스로의 힘으로 무과에 급제하여 지금은 인근 고을의 관아에서 무관으로 일하는 의로운 청년이었지요. 서윤의 얼굴은 늘 단단하게 굳어 있었고 그의 눈빛은 깊은 바다처럼 많은 것을 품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과묵한 무사라 불렀지요. 서윤은 말수가 적었지만 어려운 일이 있을 때면 언제나 앞장서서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답니다. 그러나 아무도 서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응어리를 알지 못했지요. 17살 되던 해 서윤의 아버지는 반역죄로 몰려 억울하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당시 서윤의 아버지는 왕실 문서를 관리하는 중요한 직책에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반역의 증거물이 그의 집에서 발견되었다는 누명을 쓰게 되었지요. 그 증거물에는 호랑이 문양의 인장이 찍혀 있었고 그것이 유씨 가문의 문장이라 하여 아버지는 유씨 가문과 내통했다는 죄목으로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답니다. 아버지, 반드시 진실을 밝혀 아버지의 명예를 되찾겠습니다. 서윤은 아버지의 무덤 앞에서 이렇게 맹세했지요. 그날부터 서윤은 무과에 급제하기 위해 밤낮으로 검술을 익혔고 마침내 관아에 발을 들이게 되었답니다. 그것은 진실을 찾기 위한 첫걸음이었지요. 어느 비 내리는 가을밤, 서윤이 관아의 일을 마치고 산길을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늦은 시각이라 산길은 캄캄했고 빗소리만이 적막을 깨고 있었지요. 그때 서윤은 길가에 쓰러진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곱디고운 비단옷을 입은 한 여인이 빗속에 정신을 잃고 누워있는 것이었답니다. 이를 어쩌나. 서윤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낯선 여인을 자신의 거처로 데려가는 것은 예의에 어긋나는 일이었지요. 하지만 이대로 두면 여인은 밤사이 빗속에서 병을 얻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서윤은 고민 끝에 여인을 조심스레 등에 업고 자신의 오두막으로 돌아왔답니다. 오두막에 도착한 서윤은 여인을 안방에 눕히고 자신은 바깥에 마루에서 밤을 새웠지요. 간간이 들려오는 여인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에 서윤은 마음이 불안했지만 예의상 방에 들어갈 수도 없고 그저 밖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답니다. 새벽녘 빗소리가 잦아들 무렵 여인의 신음소리도 차츰 잦아들었습니다. 서윤은 그제야 안도의 숨을 내쉬며 잠시 눈을 붙였지요. 다음 날 아침 서윤이 죽을 끓이고 있을 때 방문이 살며시 열렸습니다. 창백한 얼굴의 여인이 조심스레 밖을 내다보고 있었지요. 깨어나셨군요. 어젯밤 산길에 쓰러져 계셔서 모시고 왔습니다. 서윤이 공손히 말했습니다. 여인은 놀란 눈빛으로 서윤을 바라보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답니다. 그대 누구시오? 어찌 이런 산길에 홀로 계셨소?
서윤이 다시 물었지만 여인은 말없이 고개만 숙일 뿐이었지요. 성함이라도 알려주시오. 혹시 가족분들께 연락을 드려야 할지도 모르니. 서윤이 거듭 물었으나 여인은 입을 굳게 다물고 있었답니다. 서윤은 더 이상 묻지 않기로 했습니다. 여인이 말을 하지 않는 데는 그럴 만한 사정이 있을 것이라 생각했지요. 서윤은 끓인 죽을 여인에게 내어주고 자신은 관아로 향했답니다. 잠시 머무르셔도 좋습니다. 몸이 회복되면 가시고 싶은 곳으로 모셔다 드리겠소. 떠나기 전 서윤이 말했지요. 그날 이후로 말없는 여인은 서윤의 오두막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비록 말은 없었지만 여인은 고운 손길로 오두막을 정리하고 밥을 짓고 빨래를 하며 살림을 돌보았지요. 서윤이 관아에서 일을 마치고 돌아오면 늘 따뜻한 밥상이 차려져 있었고 깨끗이 정돈된 오두막이 그를 맞이했답니다. 여인은 말이 없어도 눈빛으로 많은 것을 전했습니다. 서윤이 피곤해 보이면 따뜻한 물로 손수건을 적셔 건네주었고 비가 오는 날이면 미리 짚신을 말려두곤 했지요. 서윤은 무관으로서의 일을 마치고 돌아오면 늘 불을 피워 오두막을 따뜻하게 했고 가끔은 산에서 약초를 캐어 여인의 건강을 살폈답니다. 계절이 바뀌어 가을에서 겨울로 접어들면서 두 사람 사이에는 말없는 정이 싹 텄지요. 여인의 눈빛에 담긴 슬픔과 그리움이 서윤의 마음을 끌었고 서윤의 묵직한 침묵이 여인에게 위안이 되었답니다. 내리는 눈을 바라보며 따뜻한 차를 마시던 어느 저녁, 서윤은 문득 여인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저 혹시 그를 아시오? 서윤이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여인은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지요. 서윤은 작은 서한을 가져와 종이와 붓을 내어주었습니다. 말씀을 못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하지 않으시는 것인지는 모르겠소만 글로라도 마음을 나누면 어떨까 싶어서요. 여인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붓을 들어 종이 위에 단정한 글씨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제 사정이 있어 말씀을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윤은 그 글을 읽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괜찮소. 준비가 되시면 말씀해 주시오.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은 때때로 글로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여인은 서윤의 일상을 묻고 서윤은 관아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지요. 하지만 여인은 결코 자신에 관한 이야기는 쓰지 않았답니다. 어느 날 서윤이 관아에서 근무하던 중 새로 붙은 수배문을 보게 되었습니다. 유씨 가문의 마지막 혈족인 유련을 찾습니다라는 글귀와 함께 호랑이 문양의 가문 문장이 그려져 있었지요. 서윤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 문장은 어릴 적 아버지가 억울하게 반역죄로 몰려 죽임을 당할 때 증거로 제시되었던 바로 그 문장이었으니까요. 설마. 서윤은 혼란스러워하며 수배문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수배문에는 유련이 유씨 가문의 마지막 혈족으로 반역의 증거물을 가지고 도주했다는 내용이 쓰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윤의 눈에는 무언가 이상한 점이 느껴졌습니다. 수배를 내린 관리의 도장이 낯설었고 그 글씨체에도 어딘가 석연찮은 구석이 있었지요. 아버지의 원수, 유씨 가문의 사람이 이 근처에 있다고? 서윤은 복잡한 심정으로 오두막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여인이 빨래를 하는데 치마자락이 살짝 젖어 올라가는 순간 서윤은 그만 숨을 멈췄습니다. 여인의 속치마 끝자락에 수놓아진 호랑이 문양이 보였기 때문이었지요. 그것은 바로 유씨 가문의 문장이었습니다. 서윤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지난 몇 달간 함께 지내온 여인이 바로 아버지의 원수 집안의 사람이라니. 서윤의 마음속에 그동안 잊고 있었던 복수심이 다시 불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문양을 어디서 얻으셨소? 서윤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여인은 놀란 눈빛으로 서윤을 바라보더니 자신의 치마자락을 내려 문양을 가렸지요. 그러더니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유련이라고 합니다. 유씨 가문의 마지막 혈족입니다. 서윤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아버지의 원수 집안의 딸이 바로 눈앞에 있다니. 가슴 속에 응어리진 복수심이 불처럼 일어났지요. 그대가 유련. 서윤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배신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유련은 서윤의 변화를 느끼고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아버지께서 우리 가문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쓰신 것도요. 하지만 진실은 그게 아닙니다. 우리 가문 역시 누군가에게 이용당한 것뿐이지요. 서윤은 묵묵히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아버지의 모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벼슬길에서 늘 정의롭고 올곧게 살았던 아버지가 어느 날 갑자기 반역자로 몰리던 그날의 기억이 생생했지요. 우리 가문도 누명을 썼습니다. 진짜 반역자는 따로 있어요. 그자는 우리 두 가문을 이용해 자신의 죄를 숨기려 했던 것입니다. 증거가 있소? 서윤이 차갑게 물었습니다. 있습니다. 제가 그것을 찾기 위해 도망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유련이 품속에서 무언가를 꺼내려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오두막 밖에서 말발굽 소리가 들렸습니다. 관군들이 유련을 찾아 산을 뒤지고 있었지요. 여기에 유씨 가문의 규수가 숨어 있다는 제보가 있었다. 수색하라. 관군 대장의 엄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서윤은 순간 갈등에 빠졌습니다. 유련은 아버지의 원수 집안 사람이지만 지난 몇 달간 함께 지내며 쌓은 정을 무시할 수 없었지요. 더구나 유련의 말이 사실이라면 진짜 원수는 따로 있을지도 모릅니다. 빨리 숨으시오. 서윤이 유련에게 급히 말했습니다. 유련을 아랫목 뒤편 숨겨둔 창고로 안내했지요. 관군들이 오두막 문을 거칠게 두드렸습니다. 문을 열어라. 관군이다. 서윤이 문을 열자 관군 대장이 서윤을 위아래로 훑어보았습니다. 서윤 대인, 이 근처에 유씨 가문의 규수가 숨어 있다는 제보가 있었소. 혹시 보신 적 있소? 없습니다. 저는 홀로 살고 있을 뿐입니다. 서윤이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관군들은 이미 오두막 안을 수색하기 시작했고 결국 아랫목 뒤편에 숨어있던 유련을 찾아내고 말았습니다. 역시 여기 있었군. 관군 대장이 유련을 잡아끌며 말했습니다. 잠깐, 그녀를 어디로 데려가시는 겁니까? 서윤이 물었습니다. 반역죄로 체포하는 것이오. 서윤 대인, 당신도 반역자를 숨겨준 죄로 함께 가야 할 것 같소. 그를 벌하지 마십시오. 제가 스스로 이곳에 숨어든 것입니다. 서윤 대인은 저를 알지 못했습니다. 유련이 관군 대장에게 급히 말했습니다. 법은 법이오. 사내도 함께 체포하라. 관군 대장이 명령했지만 유련은 고개를 들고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대장님, 서윤 대인은 저를 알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저 길에서 쓰러진 것뿐이며 서윤 대인은 선량한 마음으로 저를 구해주었을 뿐입니다. 유련의 간절한 목소리에 관군 대장은 잠시 고민하는 기색을 보이더니 마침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소. 하지만 여인만은 데려가야겠소. 서윤은 유련이 끌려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복잡한 심정에 휩싸였습니다. 유련의 마지막 말이 계속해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진실은 곧 밝혀질 것입니다. 서윤 대인. 제 방석 아래를 보세요. 유련이 끌려간 후 서윤은 유련이 누워있던 방으로 들어가 방석을 들어올렸습니다. 그곳에는 작은 비단 주머니가 놓여 있었고 그 안에는 오래된 서찰과 함께 인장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 서윤은 서찰을 펼쳐 읽기 시작했습니다. 서찰에는 전 영의정 민상궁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서씨와 유씨 두 가문을 몰락시켜 자신이 높은 자리에 올랐다는 사실과 죽기 전에 양심의 가책으로 이 사실을 고백한다는 내용이었지요. 서윤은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의 죽음, 그리고 유련의 가문이 겪은 고통, 모두가 민상궁의 야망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아버지, 유련이 말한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서윤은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서윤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즉시 관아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관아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상황이 심각해져 있었습니다. 유련은 이미 신문을 받고 있었고 내일 아침에 형을 집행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지요. 관군 대장님, 중요한 증거가 있습니다. 서윤이 관아의 문을 열고 소리쳤습니다. 관군 대장은 서윤을 알아보고 그를 막으려 했지만 서윤의 단호한 눈빛에 서찰과 인장을 받아들었습니다. 이것이 민상궁의 글씨와 인장? 관군 대장은 서찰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민상궁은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이것이 그의 친필과 인장임은 분명합니다. 관아에 보관된 공문서와 비교해 보십시오. 관군 대장은 즉시 관아의 기록 보관소로 향했고 서윤의 말대로 민상궁의 필체와 인장이 일치함을 확인했습니다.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관군 대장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민상궁의 친필과 인장입니다. 유련 규수와 저희 가문 모두 억울한 누명을 썼던 것입니다. 제발 형 집행을 멈춰 주십시오. 관군 대장은 한참을 고민하더니 마침내 결심한 듯 머리를 끄덕였습니다. 이 서찰을 관찰사께 올리겠소. 지금까지 일어난 모든 일은 억울한 누명이었소. 서윤 대인, 당신의 용기에 감사합니다. 관찰사는 서찰을 검토한 후 유련의 형 집행을 즉시 중지시켰고 민상궁의 죄를 조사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비록 민상궁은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죄는 밝혀져 역사에 기록되었지요. 그렇게 진실이 밝혀지고 유씨 가문과 서윤의 아버지는 모두 누명을 벗게 되었습니다. 서윤은 아버지의 명예를 회복했고 유련은 가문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지요. 모든 일이 마무리되고 계절이 바뀌어 봄꽃이 피어나던 어느 날, 서윤은 관아의 일을 마치고 산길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꽃잎이 흩날리는 길목에서 그는 익숙한 실루엣을 발견했지요. 유련이 산길에 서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유련 규수, 서윤이 다가가며 말했습니다. 유련은 수줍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더 이상 근심의 그림자가 없었지요. 서윤 대인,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덕분에 아버지의 명예도 회복되었고 저도 마음의 평화를 찾았습니다. 두 사람은 잠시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유련의 머리카락을 살짝 흔들었고 꽃잎이 두 사람 주위를 맴돌았지요. 오늘은 제가 떠나기 전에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유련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떠나신다고요? 네, 이제 저희 가문의 누명도 벗겨졌으니 남쪽에 있는 친척들을 찾아가 새 삶을 시작하려 합니다. 서윤의 마음에 갑작스러운 상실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동안 함께 지내며 쌓은 정이 있었고 이제는 원수가 아닌 운명을 함께 한 동반자라는 생각이 들었지요. 꼭 가셔야 합니까? 서윤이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유련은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제가 있어야 할 곳이니까요. 서윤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결심한 듯 입을 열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동행해도 될까요? 저도 이곳에 더 이상 남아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유련은 놀란 눈으로 서윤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원수의 마음으로 당신을 보았지만 이제는 그런 마음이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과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뿐입니다. 유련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지요. 함께 가요. 서윤 대인. 이제는 대인이라 부르지 마시오. 그저 서윤이라 불러주시오. 서윤. 유련의 입술에서 그의 이름이 부드럽게 흘러나왔습니다. 서윤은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고 유련은 그 손을 잡았습니다. 두 사람의 손이 맞닿는 순간 오랜 세월 두 가문을 짓눌러온 원한의 그림자가 마침내 사라졌답니다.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합시다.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갑시다. 그렇게 서윤과 유련은 함께 남쪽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지요. 한때는 원수의 집안이었지만 이제는 서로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되었답니다. 세월이 흘러 두 사람은 작은 어촌 마을의 자리를 잡고 평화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서윤은 마을의 훈장이 되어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쳤고 유련은 약초를 기르며 마을 사람들의 병을 치료해 주었지요. 그들은 두 아이를 낳아 기르며 자신들이 겪었던 아픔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아이들에게 진실과 용서의 가치를 가르쳤답니다. 어느 봄날 노을이 아름답게 물든 저녁, 서윤과 유련이 바닷가 언덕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아이들은 해변에서 뛰놀고 있었고 두 사람은 조용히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지요. 서윤아, 유련이 부드럽게 불렀습니다. 호랑이 문양, 한때는 우리를 갈라놓았지만 이제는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 주었네요. 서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요. 우리의 운명은 호랑이 문양처럼 강인하고 지혜로운 것이었소. 두 사람은 해가 지는 것을 바라보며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이 지나온 길은 순탄치 않았지만 그 길 끝에는 이런 평화와 행복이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이 이야기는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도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져 내려왔지요. 원한과 복수의 마음보다 용서와 화해의 마음이 얼마나 큰 행복을 가져다 주는지 알려주는 이야기로 말입니다. 여러분도 진실을 찾아 용서하고 화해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서윤과 유련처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